자, ITQ 한글 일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요. 자, 오십 점이고요. 오백 점 만점에 오십 점. 자, 일 번 문제를 읽어보면 다음 조건에 따라 스타일 기능 이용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예, 작성하시오 했는데 조건이 나와 있어요. 조건대로 출력 형태만 작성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자, 출력 형태를 작성하는데 이 문제는 스타일 문제예요. 스타일은요, 글자의 글자 모양이나 문단 모양이나 글머리, 음, 글머리 기호나 문단 번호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설정해서 쓰는 것인데요. 자, 우리는 스타일을 만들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커서가 일 번 아래쪽에 깜빡거리고 있을 때 자, 글자를 먼저 쓰고 만들어도 되고요. 스타일을 만들고 나서 글자를 써서 설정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저는 스타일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스타일을 만들 때는 자, 이왕이면 만들자마자 바로 글자를 쓸 거라서 적용까지 할 거라서 일 번 아래쪽에 커서가 있을 때 스타일을 만들러 가겠습니다. 스타일은 자, 스타일은 서식 탭에서 바로 밑에 있는 게 바로 스타일이에요. 이게 바로 원래 한글 프로그램에서 저장해서 쓰는 스타일이고요. 야를 클릭했을 때 맨 밑에 에프 육 번, 단축키가 에프 육 번이에요. 에프 육 번 눌러서 스타일 창으로 들어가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자, 스타일 창에서 새로 스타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 스타일을 만들 때는요, 커서 깜빡거릴 때 단축키를 쓰는 거를 권장합니다. 에프 칠 번 동생인 에프 육 번 누르시면 돼요. 에프 육 번 누르시면은 스타일 창이 바로 뜨고요. 자, 우리는 스타일을 새로 만들 겁니다. 스타일을 만들 때는 바탕글 스타일이 선택이 됐을 때 야가 기본이 돼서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스타일을 추가하기 할 수 있어요. 자, 스타일 이름에 여기에서 원하는 스타일 이름은요. 자, 에스디지에스라고 소문자로 쓰였습니다. 여러분 스타일 이름에다가 소문자로 쓰셔야 돼요. 대문자로 쓰면 안 됩니다. 틀립니다. 소문자는 소문자, 대문자는 대문자대로 똑같이 써주시고요. 아, 이게 영어다고 해서 영문 이름에다 쓰느냐? 아닙니다. 여기 스타일 이름이라고 분명히 적혀 있기 때문에 스타일 이름의 아래쪽에다가 한 번만 쓰시면 되고요. 자, 스타일 종류는요, 항상 문단만 나옵니다. 글자를 선택하시면 스타일은 글자 모양만 설정할 수 있어요. 우리는 문단 모양하고 글자 모양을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단 종류 스타일을 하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문단 모양 클릭해서 여기 왼쪽에 보시면 문단 모양 설정 어떻게 하라고 나와 있죠, 있어요. 자, 이걸 보고 자, 왼쪽 여백, 여백 왼쪽 이쪽으로 가서 수치를 십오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문단 아래 간격의 십이에요. 문단 아래 간격, 문단 아래쪽 더블 클릭해서 십.
자, 문단 모양에서 여기서 설정하라는 것만 설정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기본으로 내비 두셔야 됩니다. 놔두셔야 되고요. 자, 그대로 문단 모양 끝났으므로 설정하시면 문단 모양 설정은 끝났어요. 이번에는 글자 모양 가서, 자, 글자 모양 들어가셔가지고 자, 해야 되는데 글자 모양은 저 보시면 글꼴이 한글은 궁서, 영문은 돋움 이렇게 달라요. 그런데 크기, 장평, 자간은 똑같아요. 요럴 때는 글꼴을 나중에 하시고요. 크기, 장평, 자간을 먼저 하세요. 언제? 언어가 한글, 영어, 영문 아닐 때, 대표일 때. 대표라는 것은 공통이거든요. 어떤 글꼴이든 대표, 공통이다. 이럴 때 글자 크기 십, 야는 손대지 않아도 되네요. 장평에 가서 더블 클릭해서 구십오. 그 다음에 자간이 오예요. 더블 클릭해서 오 라고 쓰시고 나서 대표를 클릭해서 언어를, 자, 한글 언어 클릭하시고 탭. 여기서는 우연치 않게 글자가 써집니다. 궁서라고 타이핑하면요. 궁서 쓰고 엔터 하시면 돼요. 잡히죠? 꺽쇠 눌러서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쓰는 게 빨리 글꼴을 잡는 방법이기 때문에 얘는 써지니까 궁서라고 쓰시고 왼쪽에 와서 다시 영문 선택한 다음에 탭키 눌러서 드래그가 되면 돋움이라고 쓰고 엔터 하시면 돋움이 잡힙니다. 그래서 여기서 글자 모양 하라는 거 했고요. 크기, 장평, 자간은 대표 상태에서 했고요. 그래서 자, 이렇게 글자 모양이 끝났어요. 설정하라는 거 다 끝났으므로 설정하시면 글자 모양 끝났어요. 그 다음에 글머리표 문단 번호도 여기에서 설정하라고 하면, 하면 되는데 여기서 더 이상 설정하라는 게 없어요. 문단 모양, 글자 모양만 하라고 했으므로 요 상태에 문단 모양, 글자 모양 했으니까 추가 단추 눌러서 추가하시면 바탕글 아래쪽에 내가 만든 스타일이 추가가 됩니다. 여러분 컨트롤 일 번 스타일만 그 단축키 썼잖아요. 이 바탕글 스타일에 설정되어 있는 글꼴이 바로 들어간 거였어요. 우리는 내가 방금 만든 거 에스디지에스 야를 선택해서 그대로 설정까지 하면 커서가 있는 자리에 스타일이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만약에 내가 그걸 선택하지 않고, 않고 왔다. 그러면 여기 대표 서식 도구줄에 있는 맨 왼쪽 거 꺽쇠 눌러서 그 스타일을 예, 클릭해 준다든지 아니면 바로 위에 바탕글이었다가 본문이었다가 개요였다가 내가 만든 스타일 야를 클릭해서 내가 만든 거 그대로 잡히면 타이핑을 하시면 됩니다. 자, 타이핑은 여러분들 클릭해서 대문자는 대문자대로 소문자는 소문자대로 그대로 입력하셔야 되고요. 영어를 타이핑하실 때 영어를 타이핑 하실 때 이제 문제인데요. 자, 영어 타이핑 하는데 여기 문단이 오른쪽 끝에서, 자, 제가 오타난 게 있긴 한데 하여튼 자, popular population 여기에서 입력을 하고, 하고 나서요. T I N C T I O N I자가 빠졌죠? 이렇게 영어는 오타가 나면 밑줄로 정확하게 잘 적어주니까 오타가 있는지 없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이것도 오타예요. 이따 수정할게요, 제가. 자, 이렇게 하고 글자를 썼는데 여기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영어가 없어서 아래쪽으로 갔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영어를 아래쪽에 간다고 해서 엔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쓰셔야 돼요. 티 에이치 아래 거를 그냥 쓰시면요. 더 이상 쓸 공간이 없으면 알아서 자동 개행 되거든요. R O U G H. 그래서 밑으로 와요. 그래서 자동 개행 되니까 이렇게 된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S G S. 자, 결론은 뭐냐? 영어를 쓰시고 영어를 쓸 때 두 줄이 한 개 문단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개 문단이에요. 절대로 첫 번째 줄 끝에서 엔터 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제 영어가 다 써지고 마침표까지 찍었으면 그 다음에 엔터를 치고 아래 문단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절대로 엔터 치지 말고 한 개의 문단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끝에 라인이 딱 맞게 돼요. 자, 데이터를 입력하고 나서 보시면 여러분들 세 번 마우스 포인터를 영어 위에다 놓고요. 클릭, 클릭, 클릭 해보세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개 문단이고 여기에서 문단 아래 간격 십 포인트 하라는 것은 이 한 개 문단 아래쪽을 이 정도 좀 넓잖아요. 아래쪽이. 여기서 엔터 했기 때문에 요 엔터한 아래쪽이 십 포인트 예, 간격을, 어, 여백을 줘라. 아래쪽 간격을 줘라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엔터하면요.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이 문단 아래 간격 설정 때문에 너무 벌어져요. 그래서 엔터를 치면 절대 안 되고요. 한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사회 다음에 엔터를 치면 문단 아래 간격 설정되기 때문에, 설정 때문에 이렇게 너무 빈줄이 어, 떨어져 있다. 그래서 엔터를 치면 안 된다. 엔터는 어디에서 치냐면, 자, 여러분들 영어를 다 쓰고 마침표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이제 영어를 쓰-, 그 영어는 영어지만 아래쪽 한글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타이핑. 여기서도 엔터를 쳐가지고 빈줄 하시면요. 너무 공간이 비어요. 그래서 여기서 빈줄이 있으면 또 안 됩니다.
자, 빈줄 없이 하시고요. 끝나는 글자가 딱 우리가 그 문제에서 보시면 N자, N 쪽에서 끝났다, 회자에서 끝났다라고 정확하게 끝나야 됩니다. 정확하게 끝나지 않은 것은 뭔가가 어딘가 오타가 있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대문자로 써야 되는데 소문자로 썼다. 그러면 또 끝에가 또 맞지 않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자, 어, 대문자로 써 있으면 대문자로, 소문자는 소문자로 정확하게 똑같이만 써주시면 예, 큰 무리 없이 똑같게 맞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